미안해요. <laughs> 미안합니다. 제가 그 단체 채팅방 들어가면 안 꺼지길래 괜찮은 줄 알았는데 들어가서 이제 또 할 말 없냐고 치는 순간 꺼졌어요. 치자마자. 그건 안 되나 봐요. 죄송해요. 신비가 왜 자기 질문 안 하냐고. <laughs> 신비야, 그거 어떻게 하니? 너. 안 돼, 안 돼. 여러분 궁금하셔도 안 됩니다. 똑똑똑똑똑똑똑똑. 아, 욕 안 했어요. 신비 욕 안 해요. 무슨 그런 거 아닙니다. 아, 빨리 가을이 왔으면 좋겠다. 그쵸? 언니 여름 음식 아니면 겨울 음식 뭐가 더 좋아요? 그게 딱 나눠져 있나? 여름 음식, 겨울 음식? 빙수, 붕어빵 이런 거 말고는 사실 딱히 여름에 뜨거운 거 먹기도 하고 겨울에 차가운 거 먹기도 하니까. 근데 저는 겨울에 냉면 먹는 거 되게 좋아해요. 언니 여기서 왜 또 해요? 방송이 하다가 꺼져가지고 다시 켰어요. 비즈 팔찌 열받는 3대장. 흘릴 때, 재료 모자랄 때, 팔찌나 반지 크기 안 맞을 때. 이거 셋 다 아니에요. 흘리면 주우면 되고, 재료 모자르면 다른 거 끼면 되고, 크기 안 맞아도 그냥 낀 게 끼면 되는데요. 다 만들었는데 줄이 모자르거나 다 만들었는데 끊어지거나 이런 게 진짜 흐. <laughs> 그래서 제가 멤버들 만들어준 팔찌 크기도 되게 제각각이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크기를 다 비슷비슷하게 만들었다고 생각을 했는데 비즈 크기를 제가 3mm로 만들었거든요. 근데 3mm여도 다 다르더라고요. 더 조그만한 색깔이 있고 조금 더 큰 색깔이 있고, 그래서 똑같은 개수의 꽃이 들어가고 똑같은 개수의 줄에 그 알이 들어가도 더 작게 만들어지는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제가 엄지 처음에 만들어줬던 게 너무너무 작아가지고 <laughs> 예린이랑 바꿨나? 아마 그랬던 것 같고 신비 거는 조금 컸던 것 같고. 소원 언니 팔찌는 무슨 색이에요? 제 팔찌는 없어요. <laughs> 제 거는 못 만들었고 멤버들이랑 이제 저희 헤어 선생님이랑 헤어 메이커, 아니 헤어 그 이제 스텝 친구가 너무 갖고 싶어 해가지고 하나씩 만들어주고 제 고등학교 친구 하나 만들어주고 저희 언니 하나 만들어주고 그러다 보니까 제 거는 못 만들었어요. 근데 이제 저랑 엄청 친한 언니랑 같이 만든 건데 언니가 제가 이제 멤버들 거 5개 하느라 너무 정신없으니까 언니가 제 거를 만들어가지고 줬습니다. 그래서 내 거 있는 거네. 그러면 내가 만든 건 아니지만 그래서 그거는 연보라색, 보라색 꽃이 들어있는 팔찌가 있어요. 언니 노래 제목 뭐예요? 너무 좋아요. 무슨 노래죠? 지금 여러 개 틀어놔가지고 모르겠네. 누나 비냉 좋아해요? 아니면 물냉 좋아해요? 저는 물냉. 물냉도 다대기 안 들어간 깨끗한 물냉을 좋아해요. 먼지건 있나요? 먼지는 물어 뜯을 것 같은데요? 먹을 것 같은데? 위험해서 안 될 것 같아요. 소원아, 가을에는 어떤 노래를 듣니? 저는 약간, 저 근데 음악 스타일이 좀 바뀌었어요. 그래가지고 엄지가 좀 놀랬는데 옛날에는 비트에 세고 막 댄스곡에 이런 거 좋아했거든요. 근데 이제는 약간 지금 나오는 것 같은 이렇게 막 시끄럽지 않은 좀 잔잔한 건 아닌데 발라드도 물론 좋지만 약간 비트 있는 발라드라고 해야 되나? 그런 거 되게 좋아해요. 예를 들면 Don't For Me나 Die For You나 Don't For Me, Die For You 그런 거 좋아해요. 아무튼 그런 감성?
언니 아직도 샤워하면서 춤춰요? <laughs> 저요? 춤? <laughs> 그거 왜 알고 싶은데요? <laughs> 그건 제 프라이버시로 좀 남겨주세요. 그냥 신나면 추는 거죠. <laughs> 그게 그렇게 이상한가요? 신나면, 그러니까 맨날 하는 건 아니에요. <laughs> 맨날. 이러니까 진짜 이상한 사람 같잖아. 맨날 하는 거 아니고 정말 신났을 때 제가 노래를 틀어놓고 씻기 때문에 진짜 신났을 때는 그렇다고 제가 무반주로 막 이렇게 하진 않아요. 그거는 여러분 프라이버시로 지켜주시길 바랄게요. 소문내지 말아주세요. 저도 부끄러움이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샤워하다가 춤추면 잘못하면 미끄러져요. 언니 위험해. 아니요. 발은 움직이지 않아요. <laughs> 걱정 마세요. 발은 떼지 않습니다. 붕어빵 팥 크림. 저는 크림이요. 슈크림. 위버스에도 소문내지 않겠습니다. 그래. 그러렴. 소문내지 말아주렴. 거기 사람 많잖니? 누나도 무서운 영화 보고 세수할 때 눈 뜨고 해요? 저는 반만 뜨고 해요. 그러니까 한쪽씩. 그러니까 무서우니까 이렇게 두 손으로 물을 푸잖아요. 근데 두 손으로 물을 퍼서 한 얼굴 반쪽만 먼저 하고 그리고 반쪽 눈은 다른 쪽 눈은 뜨고 있는 거죠. 그렇게 해서 왔다 갔다 하면서 세수하는 것 같은데요. 언니 저 이제 자야 돼요. 잘 자. 안녕. 내일 일어나서 다시 보기로 들어주렴. 잘 자.
소원 언니, 힘든 하루 일과를 마치고 어떻게 휴식을 취합니까? 저요? 힘든 하루를 마치고 씻고 누워가지고 여자친구 소원 직캠을 봅니다. 그러면은 피로가 이렇게 싹 풀리면서 기분이 이렇게 싹 좋아지면서 내일의 힘이 쫙 나면서 꿀잠도 퍽 주무면서 자면, 아니 꿀잠 그 뭐냐 꾸면서 잠이 들 수 있더라고요. 어떤 노래를 연주하고 있습니까, 언니? 이거 <laughs> 그 음원 사이트에서 연주하고 있는 거예요. 언니 메모리아 몇 회까지 봤어요? 저희도 아직 나온 것까지밖에 못 봤어요. 그리고 저는 메모리아 2화도 올라온 거 똑같이 위버스로 봤고 시즌 1 때는 미리미리 주셨는데 지금은 좀 늦네요. <laughs> 나오는 대로 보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소원 누나 지금 어디예요? 저는 숙소입니다. 고기만두가 좋아요? 김치만두가 좋아요? 저 만두 안 좋아해요. 만두는 진짜 안 먹는 것 같아요. 은하랑 다 참 다르죠? 숙소에서 소는 누가 키우나요? 소요? 소 안 키우는데? 냉동실에 소는 있어요, 소고기. 이 소고기를 상품으로 받았습니다. 과연 어디서 상품으로 받았을까요, 여러분? 이것은 바로 스포입니다. 꼬들면이 좋아요? 부른면이 좋아요? 꼬들면이요. 꼬들면을 먹다 보면은 적당해지기 때문에.
저희가 그래도 공백기 동안, 거의 무슨 말, 이게 무슨 발음이지? 공백기 동안, 공백기 동안, 뭔가 여러분 이상하죠? 공백기 동안, 공백기 동안, 공백기 동안, 동안이라고 발음을 해야 되나? 공백기 동안, 공백기 동안. 이상하죠? 여러분, 공백기 동안, 이상하죠? 뭐지? 공백기 동안. 동안으로 하는 게 맞겠죠? 공백기 동안. 죄송해요. <laughs> 공백기 동안. 공백기 동안. 왜 갑자기 한국어를 못해. 공백기 동안. 그래요. 이거죠. 네, 여러분 공백기 동안 그래도 여러분들이 심심하지 않도록, 외롭지 않도록, 우리를 너무 많이 보고 싶어 하지 않도록 저희가 뭔가 많은 거를 그래도 하고 있어요. 무대라든지 또 다른 부가적인 거라든지 많이 하고 있고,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저희가 이렇게 가만히 있지 않거든요. 부지런히 여러분들을 위해서 무언가를 하고 있으니까 너무 이제 아니, 너무 저희가 보고 싶으시겠지만 그래도 조금만 참아주세요. 아시겠죠? 소원 언니는 동안. 아. 소원 언니 요즘도 한강에서 걷는 거 좋아하세요? 한강 물이 좀 많이 찼었잖아요. 그래가지고 한동안 못 갔고, 그래서 최근에는 간 적이 거의 없는 것 같거든요. 그리고 여름에는 잘 안 가요. 모기도 많고 벌레도 많고 습하고 그래가지고 저는 한강 좋은데 겨울 한강을 좋아합니다. 추울 때 가는 거는 그래도 괜찮거든요. 물론 물이어가지고 춥지만 그래도 좀 시원할 때 가는 게 좋고, 여름에는 굳이? 아, 네.
언니 공부하러 가야 해. Bye. 사랑해요. 이 시간에 공부를? 아, 외국 팬분이신가? 화이팅! 화이팅! 에어컨 틀고 너튜브가 최고. 맞아요. 저 지금 에어컨을 틀고 있는데 왜 여러분 이 감정 아시죠? 키면 춥고 끄면 덥고. 그래도 옛날에는 작년까지만 해도 저는 에어컨을 키고 자야 되는 사람이었거든요. 근데 올해는 그냥 잘 때는 항상 끄고 자요. 그래도 괜찮더라고요. 일어나서 다시 키면 돼가지고 자기 전에 꼭 끄고 자는데 제가 작년 그 열대야 때였나? 맞죠? 열대야 때 제가 감기 엄청 심하게 걸렸었잖아요. 첫 주 때. 그때 에어컨 틀고 잤다가 그렇게 심하게 걸렸던 것 같아가지고 그다음부터는 꼭 끄고 자는데 여러분도 더우셔도 잘 때는 꼭 끄고 자세요. 목에 정말 안 좋다고 합니다. 그럼 여러분 벌써 1시 반이니까 저는 아이고 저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늦은 시간까지 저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해요. 그럼 저는 다음에 또 올게요. Bye. 고마워요. 잘 자요. 나 지금 핸드폰에 대고 안녕하고 있음. 다들 안녕해주세요. 안녕. Good night.